Whoa. Whoa. Can't make a promise, but I do my best. twenty-five sitting on twenty-five racks. Just got started, no, we ain't done yet. Bought a new crib, that's a goddamn flex. Goddamn flex. Sign that check. Told them last year that I been up next. Can't take calls, but I send that text. From way downtown, but the shit's still wet. Yeah, that's a guarantee. King of the city, man, they knowing that it's me. Eight damn year, still doing it with ease, cause it ain't that hard when I'm talking about me. Me and my funds. Told them I get what I want. I need my money up front. I do not do this for fun. So I've been here my whole life, I ain't seen them here once. Told them I ain't playing, they don't wanna get hurt, dog. It's about time I just showed them how it works, dog. Seen them in the shit, but now they all worse off. I ain't in a race if I ain't coming first, dog. Told them step back if they ain't in the game now. It was moving slow, so I had to find a pace now. All they tryna talk, not the time or the place now. Coming for the pot and I got.
안녕하세요, 미들라운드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풋살이 아닌 제 주종목인 축구를 하러 가는데 갑작스럽게 또 저희 미들라운드 팀원이자 친구인 서진영 씨한테 연락이 와서 오늘은 또 연세대학교 졸업한 사람들끼리 이제 동아리식으로 이제 팀을 하나 만들었는데 현재 뭐 케이 세븐 리그를 참가하고 있고 거기에 축구부, 연세대학교 축구부였던 사람이 한 두세 명 정도 있나 봐요. 그래서 그런 팀에 제가 오늘 한번 매치를 이제 용병으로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여보세요?
어, 야, 준영아.
어,
어, 준영아.
왜?
근데 오늘 나 몇 분 정도 뛰는 거야?
너?
음.
일 쿼터? 많이 뛰어, 이 쿼터?
몇 쿼터 뛰는 건데?
사 쿼터.
아, 사 쿼터 뛰는데 내가 지금 일 쿼터 뛰어야 된다고? 근데 날 왜 부르는 거냐? 어?
너, 너 가서 연습 좀 하라고. 너 가까이, 가까이 있잖아. 집에 있으면 뭐해?
그래? 아니, 뭐 좀 중요해서 부른 거 아니었어?
응. 상대팀이, 상대팀이 잘해. 좀.
음, 잘해.
아마, 어, 아마 쉽지 않을 거야, 너가.
그래?
어,
어, 알겠어.
오케이, 가서 보자.
아, 좀 당황스럽고 사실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오늘 컨텐츠의 제목은 뭐였냐면은 그 사이드에서 손흥민 플레이를 보여드리겠다, 이거를 제가 찍으려고 했었는데 오늘 제 친구 준영이가 또 저를 또 이렇게 자극을 시키네요. 한번 제가 오늘은 손흥민 플레이가 아니고 그냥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상대방이 뭐 케이 파이브에서 잘하는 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 제가 뭐 사실 축구를 그만둔 지 뭐 몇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저도 몸 상태가 그렇게 망가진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상대로 이제 제가 너무 버거워한다면은 아, 뭐 축구 유튜브 하겠습니까? 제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준영이의 코를 납작 눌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기는 상암 월드컵 보조 경기구장이고 운동장이 뭐 보시다시피 너무 좋네요. 못할 수가 없어요, 사실. 이런 운동장에서는 잘해야 돼.
그 제가 그 당연히 월드컵 경기장이라 그래서 보조구장인 줄 알았는데 난지천이라고 하네요. 지금 늦었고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살짝 시작부터 뭔가 불길한데 아, 오늘 잘 못할 것 같네요. <laughs> 다시 빨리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쿼터부터 뛰었습니다. 팔 번 미들라운드 유니폼을 입고 있는 게 저의 모습이고 왼쪽 윙포드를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볼터치 시작되죠. 밑에 내려와서 연결고리를 하고 있는 정성현의 모습. 자, 왼쪽 윙백이 쭉 올라가고 그쪽 공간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찔러주고, 아, 아쉽게 연결은 안 되는 첫 번째 볼터치입니다. 자, 두 번째 볼터치. 자, 이때부터 좀 신났어요. 뭔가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미친놈처럼 막 치고 들어가는 거야. 에? 아, 이게 정말 <laughs> 저러면 안 되죠. 아무리 조기축구에서도 욕먹어요. 예, 저거는 혼나야 돼요.
형이 다치겠는데요?
<laughs> 자, 세 번째 장면입니다. 센터포드에게 찔러주고 쭉 벌려 나갑니다. 정성현 선수. 볼 잡자마자 속도 붙입니다. 한 명 제끼고, 자, 두 명째. 자, 슈팅 때린 척하면서 빠져나가는 센터포드에게 찔러주고 cutback. 어우, 뭐 나쁘지 않았던 장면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제가 그래도 조금은 잘한 것도 있지 않, 있지만 제 센터포드가 정말 움직임을 잘해줬어요.
멋져 멋져 멋져.
공간으로 잘 빠져 들어갔고. 자, 다시 보겠습니다. 치고 들어가다가, 자, 이것도 살짝 길었는데 빗물이 잡아줬어요, 공을. 자, 안으로 치고 때린 척하면서 절묘하게 찔러줬던 게 좀 잘한 것 같고, 여기서 수비랑 골키퍼 사이로 뛰어들어가기엔 좀 늦었어. 그래서 제가 cutback을 했는데 잘 밑으로 내줬습니다. 센터포드 선수가. 자, 뒤쪽 공간으로 침투 전력 질주! 볼은 다행히 잡아냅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뒤로 내줍니다. 자, 아무래도 제가 좀 조기축구에서는 빠르다 보니까 자꾸 저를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팀 선수들이. 뭐 좋은 옵션이 될 수도 있죠. 자, 그 다음 장면입니다. 드로링 봤죠? 여유있게 발바닥으로 잡아냅니다. 요즘 풋살을 많이 해서 발바닥으로 이렇게 잡는 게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자, 지금도 중앙 수비 두 명 있는데 제가 그걸 보고 뛰어 들어갔는데 볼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해줌으로써 상대방 수비수들이 저를 자꾸 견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좀 더 부지런히 뛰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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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볼터치. 자, 살릴 법도 한데 기다립니다.
보여줘봐.
어우, 좋은 조화 플레이. 그 첫 번째 전력 질주하고 좀 많이 지친 것 같아요, 제가. 자, 그 다음 장면. 어, 파울로 저지하는 상대방의 모습입니다. 자, 프리킥 상황. 어, 차진 않고 패스로 연결합니다. 자, 안쪽으로. 안쪽에서 볼 받는 정성현 선수. 한 명 벗겨내고 슈팅 하는데 상대방 맞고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도 어, 왜 거기서 알짱대냐 뭐라 하고 있어요. 지가 잘못해놓고.
자, 지금도 보면은 사실 제가 여기서 흘렸어도 뒷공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근데 욕심을 부리는 정성현 선수입니다. 굉장히 잘 빠져나갔어요. 자, 코너킥! 오호! 지금 준영이도 놀란 게 사실 제가 이렇게 헤딩을 잘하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코너킥에 나가서 막 헤딩을 따는 선수가 아닌데, 자, 런닝 점프가 아니고 스탠딩 점프로 헤딩을 하는데, 어우, 이거 골 들어갈 뻔했어요. 저기 상대방 선수가 그쪽 위치에 잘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성현아, 나가! 나가야지!
그쵸, 나가야죠, 나가야죠.
정성현아, 나가!
아,
아, 나가야 받지.
맞습니다. 나가야 봤는데 좀 늦었어. 힘들어 우리도.
야, 이걸 뽑아야지, 방금 거를.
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제 친구가 얘기를 하는데. 자, 소리 칩니다. 어, 금방 살짝 옵사이드 같기도 했는데. 자, 볼 터치합니다. 손흥민 개인기. 어, 이때도 상단을 보고 찬다는 게 아무래도 왼발은 정확도가 좀 떨어집니다. 자, 일 대일 상황. 속도를 붙입니다. 볼을 잡고 여기서 손흥민 개인기 하죠. 자, 이게 제가 교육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드필드에서 또 다시 한번 사이드에서 볼을 소유합니다. 자, 속도 붙여요 또. 오, 현란해, 현란해. 근데 이게 슈팅이 살짝 오, 많이 안 좋은데 지금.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여기서도 어, 뭐 현란하긴 해요. 아, 근데 이 바깥에 골대를 보고 찬다는 게 잘 안 감겼어. 좀 많이 뻘쭘하네요, 슈팅이.
야, 성현아, 니 거다.
자, 또 사이드에서 볼을 받고 있습니다. 어, 좀 이 패스를 예측하지 못한 것 같아요, 선수가. 아주 볼 달라고는 아주 잘하죠. 자, 들어갑니다. 반대. 침착하게. 자, 금방도 옵사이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네, 제가 보기에도 옵사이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애매하게, 이 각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애매하긴 하지만.
야, 니가 골 넣냐? 근데 오프사이드야. <laughs>
자, 다음 장면입니다. 안쪽에서 볼 잡고 있습니다. 자, 쉽게 주고 다시 볼 받습니다. 자, 어우, 리듬 탑니다. 어우, 다시 이 대일.
호.
어우, 좋은 장면. 헛다리 쳤습니다.
호.
아, 병.
이게 뭐죠? 아, 이거 너무 아쉬운 플레이인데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까지 어우, 속도를 잘 붙였어요. 다시 한번 이 대 일 쉽게 벗겨냅니다. 치고 가다가 속도 붙인 상황에서 손흥민 개인기 접고 반대 보고 때려야 되는데 신났어. 접고 신난 거야. 뭔가 또 제끼려고. 아, 이게 안타깝습니다. 아. 자, 세 번째 코트 시작됩니다. 지금 서준영 선수 볼 잡고 있어요. 잘리죠? 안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자, 뒤로 내주고. 자, 오우, 윙백. 야, 서준영 선수 골 넣었습니다. 허... 뭔가 기분이 안 좋아요. 서준영이 잘하면. 다시 경기 시작됩니다. 방금은 저희가 골을 먹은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가 킥오프를 이어갑니다. 자, 서준영 선수 공 잡습니다. 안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정선현 선수 안으로 움직입니다. 좋은 패스! 잡고, 어우, 좋은 마무리. 다시 보겠습니다. 센터포드가 앞쪽으로 나오죠. 자연스럽게 상대방 수비수를 끌고 나가고 있어요. 그쪽 뒷공간이 생긴 공간을 틈타 제가 침투하고 있습니다. 패스를 잘 찔러주는 서준영 선수. 마무리. 이거는 뭐 저만 잘했다고 볼 수는 없고 센터포드가 앞으로 잘 유인을 해주고 그쪽 공간으로 침투, 그리고 공을 잘, 잘 투입시켜줬습니다. 선수들이. 자, 다시 벌립니다. 정선현 선수 볼 소유하고 일 대일. 자, 시작. 자, 치고 들어갑니다. 참 저 개인기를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고 많이 사용하는 애착 개인기입니다. 자, 상대방의 골킥 상황입니다. 저는 저기서 계속 보고 있어. 패스 주기만 해. 근데 리턴을 냅니다. 좀 눈치를 채고 있었어요. 반대! 아, 연결을 시켜주려고 하는데 잘렸습니다. 계속 신경은 안 쓰는 척 하면서 계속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선 템포를 좀 낮추고 싶었는데 상대방이 안 붙어서 템포를 다시 올립니다. 잘 유인하고, 아, 상대방이 좋은 태클에 막힙니다. 오, 좋은 패스! 침투! 여기서도 안타까운 마무리. 아, 또 이번에도 상단을 노렸거든요. 근데 정확한 제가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않는 아쉬운 슈팅 모습입니다. 자, 원투!
어, 뭐죠? 사-, 상대방의 미스! 어, 가로채는 정성현. 이거는 상대방의 미스를 제가 끝까지 집중하고 있다가 득점하는 상황. 세 번째 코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방과 저희 팀 많이 지친 모습입니다. 중앙 수비와 센터포드의 간격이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계속 압박을 시도하는 저희 팀의 모습입니다. 자, 압박을 계속 시도합니다. 결국에는 끊어내죠. 자, 여기서 서준영 선수 침투시켜줍니다. 정성현 선수에게. 이거는 정식 용어로는 좀 말타기라고 하죠. 상대방 오면 옆에 쳐놓고 이렇게 돌아뛰는 거. 뭐 나쁘지 않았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이 골로 저는 두 번째 코트, 세 번째 코트를 뛰었는데 총 네 골을 넣었습니다. 네 골을 넣었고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서준영 선수가 두 골. 오늘은 뭐 제가 이겼다고 볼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축구를 하는 모습을 담아봤고요. 사실 퍼포먼스적으로는 아쉽죠. 아쉽고, 음, 이날도 사실 축구라는 게 공격뿐만이 아니고 수비, 그리고 전술적인 거, 이런 부분들이 다 골고루 잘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드리블하고 막 골을 넣고 이런 장면들을 보여드리고 싶다 보니까 공격에만 많이 치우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뭐 영상에는 안 썼지만 저보다 더 높은 지역에서 경기를 하다가 역습을 당할 때 원래 제가 더 백코스를 해야 되는데 저희 팀 윙백이 더 많이 내려가고, 사실 이러면은 뭐 진짜 혼나죠. 이건 진짜 잘못된 플레이고 메시도 그렇게 안 하잖아요. 뭐 내 골을 넣었지만 사실 더 넣을 수도 있었어요. 아까 그 상단에 때리려고 했던 두 번, 두 번의 기회가 있었고, 어쨌든 이번 경기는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뭐 축구도 하고 풋살도 하고 열심히 자주 찾아뵙도록 컨텐츠 많이 찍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